좋으신 하나님이 주시는 은총과 또 평화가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열여덟 번째 주일이면서 농촌 선교 주일입니다. 지난 한 주를 인간들이 쌓아 올린 콘크리트 구조물에 갇혀 지내다 보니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피조 세계와 완전히 차단이 되었습니다. 햇빛을 쬐고 또 바람을 맞으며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살아감이 얼마나 큰 은총인지를 깨달았습니다. 꿈꾸던 일들이 이루어지고 계획한 일이 성취되어지는 것도 은총이지만 진짜 큰 은총은 우리에게 주어진 매일의 일상입니다. 지난 한 주 어떤 마음으로 사셨습니까? 매일 다를 것 없는 일상일지라도 감사한 마음과 빚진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은 한없이 눈부십니다. 이십 세기 신학의 큰 별이라 불리는 칼 라너는 우리가 갈망하는 신비 체험의 계기들이 놀랍게도 우리의 일상사에 함께 묻어 있기에 일하는 것, 걷는 것, 앉는 것, 보는 것, 웃는 것, 먹는 것, 자는 것, 이 모든 것들 안에 신비의 현현을 볼 수 있는 눈을 갖는 것이야말로 영, 일상의 영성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정의가 참 좋습니다. 우리가 매일 하는 모든 일들은 영적인 일입니다. 특별한 장소를 가는 것, 특별한 장소를 둘러보는 것만이 순례는 아닙니다. 칼 라너가 말하고 있는 것처럼 이 마음을 따라, 이 영성을 따라 우리가 매일 매일의 일상을 살아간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장소가 곧 순례의 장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농촌을 포함한 소도시들이 향후 몇 년 안에 소멸될 거라는 경고가 있었고 그 경고가 마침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감리회에서 발간한 농산어촌 목회자 및 교회 실태조사 자료집을 보니 이 지역에서 목회하는 목회자들이 꼽은 가장 큰 문제 두 가지는 인구 고령화, 인구 고령화와 인구 감소입니다. 동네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마을이 사라지고 있고 도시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인간들의 삶이 도시 중심으로 재편되면서 당연히 교회도 도시에만 최적화돼 가고 있습니다. 감리회는 매년 추석이 지난 첫 번째 주일을 농촌 선교 주일로 지킵니다. 잃어버리지 않아야 할 것들, 사라져서는 안 될 것들을 기억하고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농촌 선교주일은 단순히 도시와 농촌의 상생을 말하는 경제 정책이 아닙니다.
마사키 다카시의 말처럼 인간이 자연 환경의 주인인처럼, 주인인 것처럼 행세하고 있는 문제에 대한 성찰입니다. 이 성찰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경탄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신 은총을 골고루 누리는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게 합니다. 매주일 말씀을 나누기 전에 교회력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는 땅의 시간표에 맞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하늘의 시간표를 따라 살아야 함을 인식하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환상들과 오늘 이 장에 나오는 측량줄을 잡은 사람의 환상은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앞선 환상들을 통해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와 의지를 드러내는 것이 오늘 본문 이 장에 나오는 세 번째 환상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장에 반복해서 나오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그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듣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듣겠다 함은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순종하겠다는 것과 하라 하신 일에 전적으로 헌신하겠다라고 하는 응답이 전제됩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나에게 들려지지 않는 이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리지 않는 이유는 이 순종과 헌신이라고 하는 두 귀로 하나님의 말씀하심에 귀 기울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순종과 헌신, 이것들과 함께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바로 기다림입니다. 기다림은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기다림이라고 하는 토양 위에서 자라갑니다. 기다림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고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마음과 태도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합니다. 그러니 기다림은 믿음의 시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이 넘는 기다림 끝에 출애굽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십오 년이라고 하는 긴 기다림 끝에 이삭을 얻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언했던 이사야의 예언은 길고 긴 칠백 년의 기다림 끝에 마침내 성취되었습니다. 기다림의 이야기가 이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이 기다림을 통해 여러분들이 배우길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지치고 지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힘과 지혜와 용기를 구하십시오. 검질긴 믿음이 되기를 하나님께 요청하십시오. 기다림의 시간을 통과하고 난 이후에 우리 모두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행하시는 큰 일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사 절과 오 절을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측량줄을 가진 천사에게 전하라고 한 두 번째 천사의 말입니다. 하나님이 새롭게 하실 예루살렘, 예루살렘은 예전의 크기 또 규모와는 비교조차 할 수 없습니다. 이전에 황폐했던 땅은 이제 사람들과 짐승들로 가득하게 되고 성곽 없는 성읍처럼 확장되어져서 이제는 예루살렘 주위의 모든 지역들이 예루살렘의 일부가 되게 하십니다. 측량줄을 잡은 자는 이방 나라들로부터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 성벽의 견고함을 측량하려 하지만 이것은 헛되고 헛된 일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여호와께서 세우셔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지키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신다면 저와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은 헛되고 헛되며 헛됩니다. 세 번째 환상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불은 성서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상징합니다. 불로 둘러싸시겠다 함은 하나님 되심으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악한 것들로부터 지키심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위하시는 자, 하나님이 지키시는 자는 그 누구도 해하지 못합니다. 그 누구도 손댈 수 없습니다. 이사야도 말했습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 일 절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음이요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이와 같은 보호하심 또 돌보심, 지키심의 은혜가 여러분들을 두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의 의문이 듭니다. 하나님이 이방 나라들을 흩으시고 멸하시겠다라고 지난 일 장에서 말씀하셨는데 과연 그러면 누구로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일까요? 이 답은 이미와 아직이라고 하는 신학적인 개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했지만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은 필요합니다. 그러니 믿는 자들은 이 보호하심과 돌보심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 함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이 우리의 약속이 되고 그들을 위해 행하신 일을 우리에게도 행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 한 번 더 이사야의 말을 빌려와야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키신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사방으로 우겨싸는 두려움, 외로움과 싸우고 있는 교우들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시험과 고난을 만난 교우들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문제와 어려움을 만난 교우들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돌보십니다. 팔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신다 약속하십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은, 나는 하나님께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이 약속이 고요한 이 아침 여러분들에게 희망과 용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표현들이 있는데요. 오 절에 영광이 되리라와 팔 절에 영광을 위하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실수는 솔로몬 성전처럼 으리으리하고 화려한 성전을 지어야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라고 착각한 것입니다. 학개 강해를 통해서 이미 확인한 것처럼 성전의 외형이나 규모는 하나님이 하실 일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대단한 일을 해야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럴듯한 사람이 되었을 때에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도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착각입니다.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올바른 믿음 생활에서 이탈하는 이유는 보이는 것에 보이게 하는 것에 보이게 하는 것만을 중요하게 생각해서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대단하다 여길 만한 것들, 칭찬 받을 만한 것들, 인정 받을 만한 것들을 믿는 자들은 자꾸만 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러한 것들은 하나같이 쓸모없는 것들입니다. 바울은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 취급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사람들이 보기에 대단하고 칭찬 받을 만하며 인정 받을 만한 것에 집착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잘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 일을 하십시오. 그것이 믿음입니다. 성전 자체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화롭게 하지 못합니다. 영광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십 절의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성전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는 성령께서 내주하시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크고 화려하더라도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교회는 그냥 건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대단해 보일지라도 성령께서 내주하지 않으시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말해오고 있는데요. 성전이 파괴됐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더 이상 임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전이었던 건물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세상 사람과 하나님의 백성을 구분하는 절대적인 지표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입니다.
보디발이 근본도 없었던 요셉을 신뢰했고 그에게 자신 다음 가는 권세를 허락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사실상 이것은 말이 안 되는 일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보디발이 요셉을 전적으로 신뢰했던 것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디발이 분명히 보았다라고 성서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을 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까? 십일 절입니다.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있는지, 세상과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게 되는지가 우리의 존재의 목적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의 목표입니다. 고요한 이 아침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마지막 권면은 노래하고 기뻐하라입니다. 목사님, 지금 제 상황이 노래나 한가하게 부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목사님, 지금 제 삶에 닥친 일들을 모르시니 기뻐하라는 마음에 와 닿지도 않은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의 노래와 기쁨의 근원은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노래와 기쁨의 근원이 여전히 세상적, 인간적인 것들이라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시편 십육 편 십일 절에서 히브리 시인은 노래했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래야 노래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어 하나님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래야 기뻐할 수 있습니다. 웨슬리는 중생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변화를 이야기했는데요. 중생한 사람을, 중생한 사람은 기쁨을 맛볼 수 있다 말했습니다. 본질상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했으니 그의 영혼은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넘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전에 모든 죄에 대한 처벌로부터 해방되었고 앞으로 받게 될 영원한 형벌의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되었으니 기뻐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 웨슬리의 생각이었습니다. 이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노래와 기쁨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니 기뻐하십시오. 십삼 절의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더라 하더라. 십삼 절은 이 장을 종결하는 스가랴의 강력한 선언이면서 스가랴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구절입니다. 스가랴는 모든 자들은 여호와 앞에 잠잠하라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아침 저와 여러분에게 잠잠하라 말씀하십니다. 잠잠하다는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이고 일어서다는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만군의 주이신 하나님이 일어나셔서 이스라엘을 위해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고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은 가만히 서서 그분이 행하시는 역사를 지켜보기만 하면 됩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육 절에서도 말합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이스라엘을 위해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지성과 이성으로는 측량할 수 없습니다. 단지 경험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니 우리는 우리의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잠잠히 가만히 있음입니다. 이것은 무능력하거나 소극적인 태도가 아니죠. 만군의 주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믿음의 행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이 한 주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일임을 경험하는 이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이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노래와 기쁨의 주제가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길이 되기를 빕니다. 아멘.